안녕하십니까, 대문박 장난감입니다. 오늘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샤샤샤! 오늘은 앞에 보이시는 도라에몽에 대해서 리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앞에 보이시는 제품들은 이미 리뷰를 했던 제품들이고요. 오늘의 제품 어떤 제품인지 영상으로 먼저 한번 만나보시죠.
들고 가던데. 됐다, 됐다, 됐다.
지나가는 길인데 또 보면은 터닝메카드가 있네요. 터닝메카드 1, 지금 양쪽으로 지금 박스가 있었는데 한쪽은 누가 이미 성공을 했고요. 한쪽 남겨놓고 간 거 제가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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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좋아 좋아 좋아. 영상으로 보셨다시피 여러분들 제가 대박을 쳤습니다. 쵸파에몽 같은 경우에는 3,000원에 뽑았고요. 그 다음에 도라이진구 같은 경우에는 역시 3,000원. 그리고 보시는 영상에서 시계, 요괴워치 시계는 6,000원에 뽑았습니다. 그리고 액션캠, 비록 짝퉁 액션캠이지만 이득을 많이 봤습니다. 인형 뽑기 실력이 하루가 다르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와우! 네, 대단하죠? 그러면은 한번 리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네, 보이시는 제품, 저는 이름을 이렇게 붙였습니다. 앞에 보이시는 왼쪽의 제품 또라이 진구, 네, 도라이 진구라고 이름을 지었고요. 옆에 있는 제품, 네, 쵸파랑 믹스되어 있는 제품이죠. 쵸파에몽, 이렇게 이름을 지어봤습니다. 도라이 진구와 쵸파에몽 믹스된 제품들이 요즘에 조금 더 관심이 가는 것 같습니다. 도라이 진구부터 한번 제품 퀄리티를 한번 보겠습니다. 진구와 도라에몽이 믹스가 된 도라이 진구. 진짜 귀엽네요. 이거 굉장합니다. 도라에몽보다 더 귀여운 것 같은데요. 도라이 진구. 도라이 진구 나왔습니다. 자, 도라에몽과 같이 아우, 사랑스럽죠? 도라이 진구 나왔고요. 자, 두 번째 쵸파에몽. 제가 개인적으로 쵸파는 뭐 그렇게까지 좋아하는 건 아닌데요. 귀엽기는 귀엽죠. 제가 가장 아끼는 캐릭터 쵸파. 네, 크기가 큰 피규어입니다. 쵸파 중에서는, 제가 보유하고 있는 쵸파 중에서는 크기가 제일 큰 제가 아끼는 피규어. 굉장히 귀엽죠. 네, 그럼 쵸파를 자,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박스 여러분들 모르셨겠지만 앞이 뚫려 있습니다. <laughs> 앞으로 이렇게 꺼낼 수 있게 앞이 뚫려 있네요. 자, 쵸파에몽, 쵸파에몽, 쵸파에몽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조립형이라서요. 이렇게 까딱까딱 머리가 흔들리기도 하고요. 손도 이렇게 움직이는 제품입니다. 쵸파에몽, 쵸파와 도라에몽이 믹스된 쵸파에몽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피규어는 도라이 진구와 쵸파에몽 2종을 뽑아왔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할까요? 자, 지금까지 도라에몽 시리즈 보셨고요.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짠! 언제적 요괴워치냐고 하실 수도 있겠지만 저는 요괴워치 시계를 아직까지 보유하지 못했습니다. 앞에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드디어 제가 요괴워치 시계를 구했기 때문에 이제 와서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형 뽑기에서 뽑은 요괴워치 시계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 짠! 네, 앞에서 보셨다시피 요괴워치 시계와 더불어서 액션캠까지 인형 뽑기 제가 어디까지 뽑을지 저도 이제 무섭습니다. 액션캠과 요괴워치 시계 두 종을 뽑아왔습니다. 이거는 제가 유용하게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괴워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대부분 요괴워치 하나쯤 갖고 계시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저는 이제서야 유튜브 영상에서만 보던 요괴워치 시계를 오픈을 하게 되는군요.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 자태가, 요괴워치는 짝퉁이 따로 없지 않나요? 이거 정품이 맞겠죠? 요괴워치 시계는 제가 알기로는 소리가 나는 요괴워치 시계는 짝퉁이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메달은 짝퉁이 있는데 시계 자체는 짝퉁이 없는 걸로 제가 알고는 있거든요. 자, 요괴워치 시계와 메달입니다. 한번 그러면 소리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두근두근한데요. 아, 이게 무슨 타입이죠? 제로 타입인가요? 제로 타입은 색깔이 좀 다른 거 아닌가요? 이게 오리지널 버전이라고 하기에는 그 원래 뚜껑이 있지 않나요? 아, 이게 무슨 타입인지를 모르겠네요. 근데 제가 사용을 해보니까 약간 정상은 아닙니다. 네, 한번 그러면 소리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반향부터. 소리가 안 나네요. 왜 이러죠? 오픈은 했고요. 네, 한번.
좋네요. 그리고 메달을 빼고, 네, 요렇게 불빛도 들어오고요. 불빛도 들어오고, 자, 다음은 마텐시라고 되어 있는데요. 마텐시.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요괴워치 한번 소리를 들어보았습니다. 영상에는 제가 편집을 했겠지만, 이거 확실히 인형 뽑기에는 제대로 된 제품이 별로 없습니다. 이게 상당히 질이 안 좋네요. 이거 키는데 거의 한 20분 걸렸습니다. 와, 네, 이거는 어떻게 처분을 해야 될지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짠! 네, 보시는 바와 같이 짝퉁 슈마가 하나 더 뽑았죠. 네, 전에 하나 뽑았던 영상 제가 이미 올린 적이 있고요. 이거는 이번에 앞에 보신 영상에서 제가 새로 뽑아온 변신 슈팅카 슈마 짝퉁입니다. 메카니멀 고!